먼저 아자맛 무르자카노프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FC 이 연승 행진 달리고 있고 종합격투기 전적 자체가 십이 년 전승, 아주 뭐 완벽한 전적을 계속해서 어, 이어나가고 있는 무르자카노프 선수입니다.
이미 이천십팔 년도에 미래급 킥복싱 전세계 탑 텐 안에 들어갈 정도로 인상 깊은 타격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 입장하고 있습니다. 더스틴 자코비입니다.
자, 자코비 선수 아주 뭐 아, 많은 팬들과 인사를 나누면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양 선수를 지금부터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십팔 승 일 무 육 패의 더스틴 자코비, 아, 세급 십오 위 십이 승의 아자맛 무르자카노프입니다. 서른네 살과 서른세 살이고요. 신장 차이가 상당합니다. 리치도 마찬가지고요. 아, 양 선수 모두 타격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강점을 가지고 있는 두 명의 선수가 되겠는데 이 긴 리치 차이, 큰 리치 차이를 어떻게 아, 아자맛이 뚫어낼 수 있을지 경기에서 확인해 보시죠. 자, 뒤쪽으로 주춤주춤 빠져나갔는데 앞손을 휘두르면서 무르자카노프도 타이밍을 잡고 있습니다. 들어가는 왼손입니다.
오! 자, 속여주면서 슬그머니 한번 접근해봤던 무르자카노프 좋았습니다.
자, 이제 약간 그리고 기습적으로 왼손 한번 꽂아 넣었던 무르자카노프.
네. 자, 자코비가 사우스포로 전환하니까 또 앞손 살려주면서 뒤로 빠졌고요.
네,
자, 여러 모션 넣고 있는 무르자카노프.
공격적인 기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르자카노프. 오, 왼손.
어!
어, 근데 이거 버텨주고 있는 자코비.
아, 지금도 또 들어가고요, 무르자카노프.
저 둔탁한 한 방을 집어넣는데 자코비가 일단은 견뎌냈습니다. 하지만 위축될 수밖에 없는 파괴력 넘치는 펀치를 계속 뻗고 있는 무르자카노프.
아, 잽 좋습니다.
오, 굉장히 빠르네요.
그러니까요. 더 긴 자코비가 약간 헤매는 걸 보면 움직임 진짜 빠른 거예요.
네. 자, 안쪽으로 진입하고 있는 자코비인데,
아, 지금도 자코비가 들어온다 싶으면 저 왼손 카운터. 이번에 바디로 한번 내려가 봤고요, 무르자카노프.
자, 앞손을 위쪽으로 곡선형 공격으로 한번 시도해봤었습니다. 그리고 뻗습니다.
오! 이번에 어퍼로 올라갔습니다.
아, 궤적이 상당히 다채롭습니다.
이야.
그리고 왼손도
어, 스트레이트 지금 왼손을 아주 다양한 각도로 써주고 있는 무르자카노프예요.
그렇습니다. 자, 답답한 분위기를 풀기 위한 헤드킥인데 또다시 궤적을 바꿔서 던지고 있습니다.
네. 바디로 내려갔죠, 이번엔.
소위 팔색조 같은 그런 왼손을 뻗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카운터 앞손 훅도 좋고요, 무르자카노프.
네, 오, 오른손!
어!
어, 무르자카노프!
이야, 대단합니다.
야, 이거 손맛 봤죠? Knee kick! 쫓아갑니다. 자코비 뒤쪽으로 바디!
오, 어퍼컷! 붙는 순간 짧은 어퍼!
자를 안면 쪽으로 뻗어놓는 오른손 명품입니다.
오! 이야, 이 글로리에서 활약을 했었던 킥복서 출신인데 자코비 타이밍 싸움에서 지금 압도당합니다.
그냥 타격으로 밀리고 있거든요. 그냥 타격으로 들어갑니다.
네. 와!
아자맛!
대단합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중앙입니다. 킥으로 뒤로 밀어내고 있습니다. 자코비의 표정은 지금 약간 질려 있습니다. 들어가는 컨비네이션 무르자카노프.
와.
소위 임팩트 있는 타격은 무르자카노프 쪽에 다 들어갑니다. Takedown 시도!
오, takedown!
이거를 끌고 내려갔고요.
네, 어, 안정적으로 눕힙니다. underhook한 거 활용해서 자, 자코비 일어나려고 하는데요.
팔 쪽인데 몸을 틀어놨죠.
아, turtle까지 미끄럽기 때문에 잡아놓기는 쉽지 않았죠. 근데 오, 레프트 또 들어갑니다.
또 하나 집어넣었습니다. 아, 자코비가 정신을 못 차리자 몸쪽!
바디! 와, 진짜 잘하네요, 무르자카노프.
야, 이거 상대편은 완전 이리저리 흔들어 놓습니다.
약간 시합을 스파링하듯이 하는 스타일입니다.
근데 굉장히 센 스파링.
네.
뒤쪽으로 빠져나온 자코비. 이거 십삼 인데 편안하게 경기 펼칩니다. 안쪽 뒤에 이 펀치는 있습니다.
어, 좋았습니다.
자코비.
마지막에 하나 돌려주는군요, 자코비. 어,
들어갔을 때 이렇게 해서 일 라운드가 마무리됩니다. 상대편의 펀치 거리에서 뒤로 한번 빼놓고 있는 아자맛.
이리저리 깔아줍니다. 하지만 좀 더 적극적으로 임하는 자코비.
네, 이런 장면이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아, 네, 안면 쪽.
어, 수싸움을 오래 하면 좋지 않아 보입니다, 자코비는.
그렇습니다.
순간적으로 팍팍 치고 다른, 들어가는 스피드가 차이가 좀 있어요. 자코비는 좀 더 볼륨을 높게 갖고 가는 게 좋아 보이고요.
큰 스윙을 펼치고 있는 그 왼손의 큰 무르자카노프의 왼손 큰 스윙. 이거는 뭐 자코비도 가드를 좀 올리면서 막아내고 있는데 나머지는 좀 허용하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어, 지금도 바디에서 안면으로 올라가는 무르자카노프.
자, 이미 안면 쪽으로 일곱 개를 집어넣고 있는 무르자카노프.
아, 레프트 공격.
또 이렇게 왼손.
어, 레프트 더블. 매니 파케아오가 잘 쓰는 컨비네이션이죠. 오, 또 칩니다.
자, 그 사이 왼손과 오른손을 좀 섞어줍니다. 긴 잽을 뻗고 있는 자코비.
자코비도 맷집이 좋기 때문에 버텨내면서 돌려줘 받고, 오, 외려! 자, 레슬링 싸움을 먼저 건 건 무르자카노프였는데 자코비가 외려 지금 클린치 포지션 잘 잡았습니다.
네. 자, 밀어붙이면서 이번엔 자코비가 케이지를 이용한 움직임을 보여주겠습니다.
이것도 사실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죠, 자코비.
음.
여기서 좀 takedown 같은 걸 만들어낼 수 있으면 제일 좋고요.
네. 이게 잘 안 풀렸으니까요. 이제 아무래도 스탠딩 상황에서는요.
네.
자, 그래서 경기를 풀어내기 위한 도구를 하나 꺼내 들었습니다. 자코비. 자, 머리 싸움을 펼치고 있는 더스틴 자코비. 자, 조금씩 knee kick을 집어넣으면서 상대편 하체를 좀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더스틴 자코비. 자, 계속해서 집어넣고 있는 상대편의 knee kick. 버티고 있는 무르자카노프.
완전히 상대편을 끌고 가는 그런 움직임까지 연결되지는 않고 있고요.
네.
잔공격을 계속해서 집어넣고 있습니다. 주로 이 knee kick을 통해서 말이죠.
자, 손싸움에서 무르자카노프가 나와보려고 하는데 자코비가 쉽게 놔주지 않아요.
네.
당연히 풀어놓으면 까다로우니까 최대한 여기서 좀 힘을 빼고 싶어하는 거죠, 이 자코비는.
또 한 번 knee kick입니다. 자, 안쪽에서 상대편의 손목을 잡은 채로 펀치를 뻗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나오면서 자, 자코비의 좋은 오른손에 이어서 다시 한번 스탠딩 전환. 어퍼컷. 하지만 이 거리. 아, 자코비가 오, 왼손!
오!
자, 들어간다. 큰 다시 한번 왼손!
오! 또 걸립니다.
들어갑니다.
오!
아자맛 들어갑니다. 아자맛!
위기! 자코비 위기!
자, knee kick 뒤로 한번 등지고 있습니다. 자, 펀치에 대비가 있습니다.
오! 계속 맞고 있습니다.
아자맛의 매운맛. 바로 이 펀치!
오! 어퍼컷!
또 한 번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 라운드가 끝납니다.
오, 바디.
복부 쪽 무르자카노프.
자, 자코비의 코너 측에서는 압박, 좀 체력전을 요구했던 거죠.
네.
거리 두고 있으면은 손해가 지금 막심합니다.
자, 근데 이미 이 라운드에 큰 걸 좀 허용했던 상황이라, 그리고 이 무기가 진짜 날카로운데요.
와, 스위치 knee 공격이었고요.
어, 그리고 오른손.
어, 카운터 훅.
어, 이번에 왼손!
어, 좋았습니다.
자코비 좋았습니다.
약간 흔들렸죠, 무르자카노프.
아, 이번에 좋았던 자코비 있는데, 아, 연속되는 컨비네이션이 나오지 않았고요.
네.
다시 한번 신중하게 타격을 집어넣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왼손.
자, 먼저 공격 날려봤던 자코비, 돌려줬던 무르자카노프.
자, 자코비도 이제 타격을 좀 집어넣고 있어요.
네, 약간 허우적댑니다, 무르자카노프.
또 다시 킥.
네.
자코비 빛을 보고 있습니다. 자, 연인 킥입니다. 그리고 오른손.
네.
아, 이만큼이면은 만족스럽지는 못하거든요.
네. 어, 좋습니다.
들어갑니다. 자, 상대편이 휘청거리는 장면들을 읽어냈습니다. 더스틴 자코비.
이미 이번 라운드 많이 맞추고 있는 자코비인데요.
자, 삼 라운드는 좀 많이 잠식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더스틴 자코비. 자, 그 활발하게 원을 그리던 앞손도 지금 그렇게 장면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무르자카노프.
자, 그리고 저 날카롭던 뒷손도 이번 라운드엔 타이밍이 아직까지는 잘 안 잡히고요.
네. 자, 헛스윙이 좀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손 한번 노려봤는데, 자, 버텨내고 있는 더스틴 자코비. 자, 숨을 한번 거칠게 한번 내뿜고 있습니다.
어. 자, 미, 밀 때 리듬이 좋습니다, 자코비.
네. 자, 천천히 갑니다. 그래서 이번에 몰았어요. takedown 시도.
아! 자, 이걸로 화, 자, 좀 뒤집으려 했는데 실패했고요.
또 한 번 붙습니다.
네.
아, 타격에서 뭔가 안 풀린다라고 지금은 무르자카노프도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하지만 붙어서 도리어 자코비가 돌려놨어요. 그리고 이번에도 상대편의 하체를 공략하는 중.
자, 자코비는 피니시를 노린다면 좀 떨어져야 할 테고요.
네. 아, 이것만으로는 앞선 두 개의 라운드에 대한 부분을 회복하기가 좀 어려우니까요.
네.
자, 떨어져 나왔습니다. 역시 붙습니다.
아, 필사적으로 레슬링을 활용해주고 있는 무르자카노프.
네. 자, 뒤쪽으로 빠져나오면서 자코비. 그리고 그 움직임이 뭔지를 자코비도 좀 알고 있습니다.
네. 오, 외려.
어? 자코비가 붙습니다.
네. 오, 자, 거의 만들어냈죠.
이거 넘어뜨렸는데 연결하지 못했고 다시 한번 takedown 시도.
네.
끌고 갑니다.
어, 힘이 많이 빠진 무르자카노프를 끌고 갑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pounding을 집어넣고 있습니다. 자코비. 자, 다시 한번 일어날 준비하고 있는 무르자카노프. 자, 상대편의 손목을 붙잡고 일어납니다. 삼 라운드는 지금 자코비가 굉장히 많이 먹고 있습니다. 자, 남은 시간이 일 분이 좀 깨졌는데요.
네.
자, 나머지 다리를 잡고 계속 흔들어 놓고 있는 더스틴 자코비 일어납니다. 또 한 번 takedown 시도.
자, 글쎄요, 그라운드에서의 피니쉬를 노리는 걸까요, 자코비가?
이렇게 그렇지 않고서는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느낌인데요.
맞습니다.
끝내지 못하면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자, 시간이 흘러갑니다.
자, 계속 밀어붙이는데 이런 거면은 앞선 라운드에서도 뭔가 빛을 본 건가요? 자코비는요?
네.
자, 상체 싸움 계속 펼치면 남은 시간 십여 초. takedown을 우직하게 시도하고 있는 더스틴 자코비.
네.
옆으로 틀어놨습니다.
아, 마지막 타격들 주고받는데요.
자, 펀치를 뻗으면서 나머지 펀치를 뻗으면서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After three rounds, we go to the judges' scorecards for decision. All three judges score this contest twenty-nine twenty-eight for the winner and still undefeated,
이십구 대 이십팔.
아자맛 무르자카노프가 결국 십삼 연승째를 완성합니다.
Azamat the Professional Murzakanov.
자, 일, 이 라운드를 무르자카노프, 삼 라운드를 자코비 이렇게 준 걸로 봐야 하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I'm here with Azamat Murzakanov. Azamat, that was a very tough fight. How good does it feel to get a victory over a guy that's ranked in the top fifteen like Dustin Jacoby?
어려운 경기였는데 십오 위인 자코비에게 승리 거둔 소감 어떤지 묻고요.
А, Джейкоби хороший боец, но, по-моему, я во втором раунде, в конце второго раунда, я левую руку сломал, я не могу двигать. Я только работаю передней рукой. Это моя третья победа в U F C. Прошу лигу организации дать мне топ десять, топ пятнадцать бойца. Я вам покажу, что такое настоящая черкесская кровь из России.
He's a great fighter. Thank you to Jacoby. But I think in the end of the second round, I broke my arm, my left arm, so I could only work with my front hand. I have won three in a row in the, t- in the U F C. I would like to ask the organization to give me somebody in the top ten. I'll show you what a real fighter from Russia looks like.
Azamat, you're undefeated. Let's take a look at some of your work here.
자, 왼팔이 이 라운드에 부러져서 삼 라운드는 앞손으로만 할 수밖, 싸울 수밖에 없었다는 얘기를 해주고, 어, 이제는 top 텐에 있는 선수와 붙여달라.
It was all striking, barely any wrestling. Was that the plan coming into the fight tonight, to fight a guy like Dustin Jacoby with such a high-level kickboxing pedigree?
Только страйками, не рестлингом.
진짜 러시안 파이터의 싸움을, 진가를 보여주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А, до боя мне говорили, что он хороший ударник.
아까 이 라운드에 이렇게 약간 자세가 이상해지면서 들어오라고 하는 외력 그 순간이 있었는데 그때
Я хотел показать, кто здесь, в этом организации, в моем весе, кто хороший ударник.
I was told that he's a great striker before the fight.
팔이 부러졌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I wanted to show who actually is a great striker in this organization, in this weight category.
That was a fantastic performance.
자, 이 체급에서 누가 진짜 뭐 좋은 타격가인지 보여주겠다는 얘기를 계속해서 해주고 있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give it up for still undefeated Azamat Murzakanov.
뭐 확실히 좀, 어, 보여주지 않았나 싶고요.